다른 팀원들이 다 저보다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 들어가지고, 근데 뭐 나이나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딱히 별로 <laughs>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. 안녕하세요. 전 이제 Dplus 기아에서 서포트를 맡고 있는 베릴 조건입니다. 요즘에는 이제 케스파컵 끝나고 나서는 팀 일정에 맞게 이제 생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원래 하고 있던 게임은 계속 하고 있고, 이제 휴가 이럴 때나 뭐 아는 사람이랑 같이 이제 스팀 게임 할 거 있으면 스팀 게임 할 거를 좀 찾아보고 같이 맞는 게 있으면은 좀 같이 하는 편이긴 합니다. 음, 뭐 그냥 여러 가지 이제 뭐 조건이나 상황 같은 거를 봤을 때 Dplus KIA 오는 게 가장 좋다고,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 부모님이랑 상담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사실 뭐 부모님이랑 거의 약간 좀 모든 거를 좀 약간 통일 그렇게 하고자 해가지고 그게 좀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거의 근데 그러는 편이 좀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딱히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케스파컵 룰 같은 게 뭐 내년에 뭐 그 피어리스를 한다고 했어가지고 그런 룰보다는 그냥 얼마 정도의 합이 좀 맞을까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좀 중점을 두고 있어서 당연히 우승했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 들어가지고 내년에 그래도 저 잘해야 되는 경기가 많으니까 내년을 그래도 좀 더 많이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다른 이제 팀원들이 다 저보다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근데 그런 거에 좀 더 중점을 맞추는 것기보단 그냥 이제 약간 좀 어리니까 이제 약간 좀 더 친근하게 대화하는 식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우가 그런 성격은 별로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느꼈을 때는. 시우 입장에서는 뭐 열 살 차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최대한 안 그럴 수 있게 좀 더 노력하고자 하는 파입니다. 옛날에 뭐 삼 년 전에 같이 했을 때랑 똑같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성격 자체도 뭐 바뀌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. 뭐 스프링, 서머 다 해가지고 좀 이길 만한 경기 이겼으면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 어차피 지나간 일이니까 별로 그렇게 많이는 생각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뭐 저는 이제 개개인의 그런 라이너마다 다 라이너에 대한 그런 턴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를 좀 잘 조율하면 좀 자연스럽게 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좀 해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뭐 보통은 다 그러지 않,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뭐 저도 사실 뭐 제가 미루기보다 이제 뭐 부모님이랑 같이 얘기해서 부모님이랑 약간 얘기하는, 그러니까 서로 얘기하는 편이라서 정확한 거는 뭐 좀 시간 더 지나봐야지 알 것 같아서 사실 정확한 건 잘 모릅니다. 어쨌든 뭐 제가 은퇴하고 나서 뭐 미래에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 당장은 모르지만 그래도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고 이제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계속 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뭐 나이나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딱히 별로 <laughs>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뭐 안 하, 저는 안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음, 뭐 확실히 그때는 좀 게임 자체를 잘 못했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어쨌든 좀 시간 지나면서 뭐 배움도 많이 있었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더 옛날에 비해서는 그래도 게임적으로는 좀 많이 잘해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근데 저는 원래 저 자신 자체를 별로 평가하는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뭐 사람마다 다 이제 평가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팀 게임이다 보니까 팀에 너무 이제 패배하는 기여가 많지 않을 정도로만 하면 되지 않을까. 약간 일 인분? 이제 결국 그래 다섯 명이서 하는 거니까 제 할 일 할 수 있게 이제 게임에 좀 승리 기여할 수 있을 그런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뭐 처음 도입해도 그냥 일 년 내내 뭔가 피어리스로 도입하는 게 좀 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후 하반기나 이제 월즈나 뭐 다 봤을 볼 때 또 똑같은 이제 밴 픽 하고 있으면은 좀 보는 입장에서도 좀 재미없어진다고 좀 생각해서 그런 거를 좀 여러 가지 생각해봤을 때는 일 년 자체를 뭐 피어리스로 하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뭐 저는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옛날에 생각해본 적 있는데 그래도 뭐 옛날에 뭐 잘했던 선수 이렇게 뭐 얘기하면 그중 뭐 여러 선수 나올 텐데 거기 중에 뭐 포함될 정도만 되면 저 충분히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것도 이제 뭐 다 팬분들이 붙여주신 별명이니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최근에 뭐 성적 같은 게 나쁘진 않았어. 그래도 엄청 좋다고는 생각 안 했어가지고 그래도 내년에는 좀 올해 했던 것보다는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게 좀 첫 번째 목표라서 그거에 좀 중점을 두고 있다고 생각해요. 뭐 그런 것 하면 그러니까 당연히 좋긴 한데 그래도 계속 팀의 이제 발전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더 계속 꾸준히 좋은 팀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런 거에 좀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내년에 이제 올해보다 대회도 많아지고 해가지고 아직 뭐 정확한 그런 거 뭐 일정 같은 건 모르지만 그래도 좀 잘 소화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이제 올해 별로 안 남았는데 남은 이천십사 년 잘 보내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